본 안건은 각 상임위원회와 특별위원회 위원장님으로부터 소관위원회 심사 결과를 일괄 청취하신 후 각 안건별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운영위원회 김인식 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보고와 행정사무감사 결과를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운영위원회 위원장 김인식 의원입니다. 평택시의회 운영위원회에서 심사한 평택 소사벌지구 내 도서관 건립 촉구 결의안과 2013년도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서 채택의 건에 대한 심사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평택 소사벌지구 내 도서관 건립 촉구 결의안 건에 대한 심사보고를 드리겠습니다. 2007년 LH가 소사벌 택지개발 사업을 추진하면서 도서관 등 주민 편익시설을 건립하여 평택시에 기부 체납할 것을 약속하였으나 준공을 앞둔 시점에서 개발이익 감소를 이유로 LH가 도서관 건립에 유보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는 상황으로 이에 평택시의회 의원 모두는 LH가 평택시와 시민을 상대로 약속한 소사벌 지구 내 도서관 건립을 책임있고 성의 있는 자세로 이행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면서 시민 모두의 염원인 소사벌 지구 내 도서관 건립이 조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 앞장서고자 본안건을 의결했습니다. 다음은 2013년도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서 채택의 건에 대한 심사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지방자치법 제41조 및 동법 시행령 제39조 등과 평택시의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에 의거 본위원회 소관 의회 사무국에 대하여 2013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에 따라 2013년 11월 21일 감사를 실시하였으며 감사 방법은 관계공무원이 출석한 가운데 질의 답변과 자료 검토 등을 통하여 심도 있는 감사를 실시하였습니다. 본위원회의 행정사무감사는 의회 사무국 업무 전반에 대한 추진 실태를 파악하여 의회 운영에 따른 개선할 부분을 지적 보완함으로써 의원들이 의정 활동을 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지원하고 활용하고자 하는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시정 및 주요 조치 요구사항은 초중고등학생이 참여하는 청소년의회 체험 시 의회의 기능과 역할 등 지방의회를 소개할 수 있는 홍보 방안 마련 등 총 5건으로 주요 감사 내용 등은 유인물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이희태 의장님, 임승근 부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아무쪼록 운영위원회에서 심사한 평택 소사벌지구 내 도서관 건립 촉구 결의안과 2013년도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서 채택의 건을 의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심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인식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자치행정위원회 권영화 위원장님 나오셔서 행정사무감사 결과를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치행정위원회 위원장 권영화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제164회 평택시의회 정례 기간 중 자치행정위원회 상정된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지방자치법 제41조 및 평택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에 따라 지난 11월 21일부터 11월 29일까지 9일간 실시한 행정사무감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대상기관인 공보 담당관을 비롯한 자치행정위원회 소관 국외 국과소를 감사하여 총 101건에 대하여 시정조치 요구 및 대안을 제시하였습니다. 주요 지적사항을 보고드리면 공통사항으로는 행정수행 중 발생하는 오류를 줄이고 이러한 행위가 답습되지 않도록 자체 또는 외부 감사 시에 같은 사항으로 재지적되지 않도록 방지책을 마련토록 지적하였으며, 공보 담당관실은 행정예고비 집행에 있어서 관리에 철저를 기하고 집행 목적에 부합되도록 개선 필요 조치 등 6건, 감사관실은 공직자 음주운전 근절 등 5건, 기획재정문화국은 제한제도 활성화 및 평택시 발전을 위한 의견 수렴 방안 확대 검토 등 16건, 총무국은 국제교류 활성화, 인사 간담회 추진 등 24건, 사회복지국은 힐링 워크숍 확대 추진, 토마토은행 사태 대응 방안 마련 등 14건, 평택보건소는 금연운동 확산 및 결핵환자 관리 철저 등 6건, 송탄보건소 또한 금연운동 확산 방안 마련 검토, 정신건강증진센터 설치 사업 관련 등 6건, 송탄출장소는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 관련 민원 다각적 검토 방안 마련 등 10건, 안중출장소는 농촌지역 쓰레기 수거 방법 변경 검토 등 7건, 읍면동은 주민 민원사업 철저 조치 등 공통사항을 포함한 6건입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이 대의장님과 임승근 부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우리 자치행정위원회에서는 상정된 안건에 대해 심혈을 기울여 심도 있게 심사하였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 보고드린 바와 같이 의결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며 이상으로 심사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권영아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산업건설위원회 김유태 위원장님 나오셔서 행정사무감사 결과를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산업건설위원회 위원장 김현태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제164회 평택시의회 정례회 기간 중 산업건설위원회 상정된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지방자치법 제41조 동법 시행령 제39조부터 제43조 및 평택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에 의하여 2013년 11월 21일부터 11월 29일까지 9일간 산업환경국 등 7개 부서에 대해 실시한 행정사무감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총 256건의 자료를 통해 감사한 결과 총 76건의 시정 및 조치 요구와 대안을 제시하였습니다. 주요 지적사항 등을 말씀드리면 공통사항으로 출장 및 관용 차량 관리 철저 등 9건과 산업환경국이 각종 산업단지 조성, 조속 추진 등 12건, 도시주택국은 국토 385선 교통체증에 대한 대책 등 11건, 농업기술센터는 농기계 임대사업 운영 방법 개선 등 7건, 안전건설교통사업소는 소하천 정비시 도로와 연결 문제점 해소 방안 등 18건, 상하수도 사업소는 상하수도 요금 합리적인 인상 방안 마련 등 9건, 한미협력사업단은 주한미군 범죄 예방 및 피해 대책 방안 강구 등 7건, 평택도시공사는 서탄 수월암 일반산업단지 개발사업 타당성 검토 및 입주 수요조사 용역결과 보고 등 3건 등 개별 지적사항이 69건입니다. 다만 찾아가는 시정 홍보 추진과 관내 건설업체 하도급 및 생산물품 등 구매로 지역경제 활성화, 생활 쓰레기 처리 문제 해결, 불법 유해 광고물 정비 대안 마련, 평택꽃 나들이 행사를 평택시 차원의 행사로 승격 등은 2012년 행정사무감사에도 지적되었으나 금년에도 다시 지적되었음을 아쉽다 할 것입니다. 2014년도에는 행정사무감사에서 지적된 사항이 시정될 수 있도록 집행부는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라며 기타 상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심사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이희태 의장님과 임성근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근본에 상정된 의안에 대하여 저희 산업건설위원회에서 열과 성을 다하여 심도 있게 심의하였습니다. 아무쪼록 위원회에서 심사한 결과에 대하여 보고드린 바와 같이 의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심사보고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인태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폐기물 불법 매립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김기성 위원장님 나오셔서 행정사무조사 결과와 예결위에서 심사한 결과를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이희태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시민이 행복한 인류 문화도시 평택을 행정력을 바탕으로 시정을 펼치시는 김선기 시장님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또한 방청석에 계신 언론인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군기지 공사 관련 건설 폐기물 불법 매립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와 근본 제164회 평택시의회 제2차 정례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기성 의원입니다. 이 자리는 미군기지 공사 관련 건설 폐기물 불법 매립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의 활동보고서 채택의 건과 제164회 평택시의회 제2차 정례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2014년도 기금운용 계획안 등 4건의 예산 관련 안건에 대하여 심사 결과를 보고 드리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먼저 미군기지 공사 관련 건설 폐기물 불법 매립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 활동 보고서 채택의 건에 대하여 보고 드리겠습니다. 주한미군기지 확장 공사 등으로 인하여 미군기지와 주변 지역 농지 등에 오염된 폐토사 및 건설 폐기물을 반출, 불법으로 매립하고 있어 토양오염은 물론 쾌적한 생활환경 침해로 지역 주민의 심각한 피해가 우려됨에 따라 국내법이 미치지 못하는 미군기지와 주변 지역 등에 대한 폐기물의 적법하고 안전한 처리와 관리가 될 수 있도록 합리적이고 타당성 있는 대안을 제시하고 쾌적한 환경을 보존하기 위하여 미군기지 공사 관련 건설 폐기물 불법 매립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를 지난 2012년 10월 26일부터 2013년 12월 31일까지 14개월에 걸쳐서 총 6분의 의원으로 구성하여 활동 중에 있었습니다.
그동안 폐기물 조사특위에서는 증인, 참고인 진술 청취와 주민 신고에 따른 매립 의심, 농지 등에 대한 시굴 조사를 실시, 폐콘크리트, 임목 폐기물 등 불법 매립 폐기물을 적발하여 지역사회에 적잖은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에 따라 조사특위에서는 오염 의심지에 대한 시굴과 현장 점검, 토지 오염도 결과에 따른 원상 복구와 향후 폐기물 처리 시스템 개선 방안과 불법 폐기물 매립 재발 방지 대책 마련을 강구하도록 하였으며, 또한 이번 기회를 거울삼아 미군기지 주변뿐만 아니라 우리 시에서 시행되고 있는 대형 공사장에 대한 환경오염 문제에 대해서도 예의 주시하도록 관계기관에 요구하였습니다. 근본 폐기물 조사특위에서 미군기지 주변 현지 확인을 통해 폐기물 등이 발견되었다는 점은 우리 모두가 환경 문제를 되짚어볼 필요성이 제기되었고, 폐기물 등을 불법으로 방출한 업체나 행위자, 그리고 그 흙을 받아 매립한 토지주 또한 관리 감독을 담당하는 기관은 물론 일반 시민에게도 환경오염에 대한 불감증과 심각성을 깨닫는 계기를 마련하는 동시에 경각심을 부각시키는 성과를 거두는 데 큰 의미를 둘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폐기물 조사특위에 대한 시민 여러분의 각별한 관심과 성원에 감사드리며 1년여간 폐기물 조사특위 활동에 참여해 주신 의원님들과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시의회 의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특위 활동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적극적으로 노력해 주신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이번 특위 활동을 계기로 제기된 문제점들을 집행부가 더욱 적극적이고 구체적인 대안을 마련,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데 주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근본 상황은 미군기지 주변 환경오염 문제의 차원을 넘어서 사회 전반에 걸친 시각으로 봐야 할 때입니다. 환경오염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실수가 아니라 사람의 목숨과 자연 생태계를 파괴하는 범죄 행위이고 나아가 후세에까지 절대적인 영향을 끼치는 재앙입니다. 우리 모두 후손들에게 아름답고 깨끗한 환경을 물려줄 수 있도록 시민 모두가 환경보호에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상 설명드린 바와 같이 폐기물 조사특위 활동 경과에 대하여 개략적으로 설명드렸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활동 결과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평택시장이 제출한 2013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제4회 추가 경정 세입세출 예산안, 2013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제4회 추가 경정 세입세출 1차 수정 예시안, 2014년도 기금운용 계획안, 2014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에 대한 심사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2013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제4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에 대하여 보고드립니다. 2013년도 제4회 추경 예산안 총 규모는 1조 1,584억 원으로 기정예산액 1조 1,554억 원보다 0.3%인 30억 원이 증액되었으며 회계별 예산 규모로는 일반회계 8,595억 원으로 기정예산액보다 186억 원이 증액 편성되었습니다. 상하수도 공기업 특별회계는 1,221억 원으로 기정예산액보다 40억 원이 감액되었고 기타 특별회계도 1,768억 원으로 기정예산액보다 116억 원이 감액 편성되었습니다. 2013년도 제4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은 2013년도 제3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 편성 이후 변경 내시된 국도비 보조사업 및 용도 지정 사업비와 일부 자체 사업과 계속비 사업을 중심으로 편성하고 사업계획 변경 등에 따른 재원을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편성된 예산으로 본위원회에서는 심도 있는 검토와 심사를 거친 결과 일반회계 2억 3천만 원을 삭감하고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였으며 특별회계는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은 2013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제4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제1차 수정 예산안에 대하여 보고 드리겠습니다. 2013년도 제4회 추경 제1차 수정 예산안은 국도비 보조사업 등 추가 내시 반영에 따른 수정 예산안으로 총 규모는 1조 1,624억 원으로 기정예산액 1조 1,584억 원보다 40억 원을 증액 편성하였으며 회계별 예산 규모로 보면 일반회계가 8,635억 원으로 기정예산액보다 40억 원이 증액 편성된 반면 특별회계는 변동사항이 없었으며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은 2014년도 기금운용 계획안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2014년도 기금운용 계획안 총 규모는 통합관리기금 등 13개 기금 222억 7,430만 원으로 수입은 전입금 42억 347만 원, 보조금 3,513만 원, 융자금 회수 13억 2,130만 원, 예치금 회수 154억 3,432만 원, 이자 수입 10억 1,508만 원, 기타 2억 6,500만 원이며 지출은 비융자성 사업비로 14억 7,252만 원, 융자성 사업비 20억 원, 기본경비 7,042만 원, 예탁금 18억 2,750만 원, 예치금 168억 3,237만 원, 기타 7,150만 원이 되겠습니다.
또한 2014년도 기금 조성 규모는 350억 7,132만 원으로 전년도 말 조성액보다 32억 2,555만 원이 증액 편성 요구되었으나 기금별 관련 조례에 따라 설치 목적과 실정에 맞도록 심도 있게 심의한 결과 사회복지기금 3,057만 원을 삭감하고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2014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2014년도 평택시의 총 예산안은 9,419억 원으로 전년 대비 4.5% 증가한 402억 원이 증액되었으며 회계별 예산 규모는 일반회계가 6.5% 증가한 7,687억 원, 특별회계는 3.8% 감소한 1,732억 원이며 그중 공기업 특별회계는 전년 대비 33.4% 증가한 1,083억 원이고 기타 특별회계는 전년 대비 34.3% 감소한 649억 원으로 편성 요구되었습니다. 근본의 예산안 심사는 각 사업의 시행 효과와 낭비성 요인을 면밀하게 검토하고 재원 배분의 효율성과 적정성을 중점적으로 심사하는 등 지역경제 활성화와 서민 생활의 안정을 도모하는 데 심혈을 기울여 왔으며 이에 따른 2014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의 심의 결과 일반회계 98억 4,800만 원, 특별회계 15억 3,288만 원을 감액 삭감하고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이태 의장님, 임승근 부의장님을 비롯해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2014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 세출 예산안 등 4건의 예산 관련 안건을 심사하면서 본 예산 결산특별위원회에서는 예산 심사의 목적과 기능에 부합하고자 심도 있게 최선의 노력을 다했음을 보고 드립니다. 아무쪼록 폐기물 조사특위에서 설명한 활동 결과 보고서와 예산결산위원회에서 심사한 2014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 등 4건의 예산 관련 안건을 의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제안 및 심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기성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소사벌지구 내 도서관 건립 촉구 결의안은 운영위원회에서 충분한 검토와 심사가 있었으므로 질의 토론을 생략하고 심사 보고한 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 2013년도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서 채택의 건은 질의와 토론을 생략하고 각 상임위원장님이 보고한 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3항 미군기지공사 관련 건설 폐기물 불법 매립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 활동 결과 보고서 채택의 건도 질의와 토론을 생략하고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장님이 보고한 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4항 2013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제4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은 상임위원회의 예비심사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종합심사에서 충분한 검토와 심도 있는 심사가 있었으므로 질의 토론을 생략하고 심사 보고한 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5항 2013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제4회 추가경정 세입 세출 제1차 수정예산안도 상임위원회 예비심사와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종합심사에서 충분한 검토와 심도 있는 심사가 있었으므로 질의와 토론을 생략하고 심사 보고한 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6항 2014년도 기금운용 계획안도 상임위원회 예비심사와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종합심사에서 충분한 검토와 심도 있는 심사가 있었으므로 질의 토론을 생략하고 심사 보고한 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7항 2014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 세출 예산안도 상임위원회 예비심사와 예산결산 특별위원회의 종합심사에서 충분한 검토와 심도 있는 심사가 있었으므로 질의와 토론을 생략하고 심사 보고한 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이번 30일간의 제2차 정례회 회기 동안 2013년도 행정사무감사, 2014년도 예산안 등을 심도 있게 심의해 주신 것에 대하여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집행부에서는 이번 회기 중 행정사무감사는 물론 시정질문, 각종 의안 심사 시 여러 의원님들께서 제시하신 의견과 대안을 적극 반영하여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아울러 제2차 정례회기 동안 심도 있는 심사가 될 수 있도록 많은 자료 준비는 물론 성실하게 답변에 임해주신 김성기 시장님과 오태경 부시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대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45만 평택 시민 여러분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와 언론인 여러분, 연말 연시를 맞이하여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을 우선 배려하는 훈훈하고 정이 넘치는 지역사회가 될 것을 기대하며 이제 저물어가는 2013년도 계사년 마지막을 잘 마무리하시고 갑오년 새해에는 시민 모두의 가정가정마다 웃음이 넘치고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새해 건강하시고 더욱더 복된 한 해가 되시길 다시 한번 기원드립니다. 이상으로 제164회 평택시의회 제2차 정례회 제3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폐회를 선언합니다.